동남아 신혼여행 중 쇼핑센터를 방문했다가 토퍼라는 것을 알게 됐다. 침대 매트 위에 토퍼를 얹으면 매트 꺼짐 방지에 손님 오면 바닥에 깔아주면 편하다고 하더라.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랑 같이 자도 된다니까 토퍼가만 백오십 넘게 주고 구매했었다. 근데 배송을 받자마자 이상한 냄새가 집안 가득 차서 일 년 넘게 냄새가 안 빠지고 손님 올 때 옮기려 하면 무게가 만만치 않더라. 그치만 돈이 아까워서 그냥 썼다. 그 와중 아기 천사 탄생! 우리 집엔 빙댕이가 있는데 이놈이 아기 이뻐한다고 질투를 해서 토퍼에 실례를 하더라. 그 토퍼엔 방수 커버가 없어서 결국 토퍼를 버렸다. 토퍼 없는 일상에 갑자기 아이가 거실에서 다같이 자자고 하더라. 그래서 이불도 겹겹이 쌓아서 잤는데 아침마다 이불들 접는 게 여간 일이 아니더라. 귀찮아서 거실에 펴놨더니 과자 부스러기 천지에 청소기 돌릴 때 걸리적거리고 제일 힘든 건 출산 후 급격히 예민하고 아파진 내 허리였다. 그래서 제대로 된 토퍼를 사기로 마음먹었다. 이미 실패를 맛봤으니 기준을 세워 찾았다. 사이즈가 슈퍼싱글부터 라지킹까지 있었고 난 다같이 잘 생각으로 라지킹으로 골랐다. 완전 초튼튼 버클 세 개로 탄탄하게 잘 세워지더라. 킹 사이즈도 아닌 라지킹으로 몸집 큰 우리 가족 누워 자기도 좋은 사이즈였다. 역시나 빙댕이의 질투 시야가 시작되었지만 방수 커버 기본 구성으로 토퍼를 지킬 수 있었다. 예전 토퍼보다 무게가 훨씬 적게 나갔고 커버도 니은자라 여자인 나 혼자서 커버 씌우기 편했다. 무엇보다 통짜로 된 폼이 아니고 하나는 탄탄하게 하나는 폭신하게 두가지 타입으로 받쳐주는 구조라서 허리가 정말 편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걸 충족하는 가격. 난.